자, 문제 보겠습니다. 모든 항이 자연수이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수열 AN에 대해서 아홉 번째 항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서 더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조건을 보니까요. 일곱 번째 항은 40이라고 나와 있고요. 이런 유형에서 결국 중요한 건 이 관계식이죠. 여기 AN, AN 플러스 1, AN 플러스 2 이웃한 세 항 사이의 관계식이 있는데 중요한 건 얘네가 나뉘는 기준이 an 플러스 1 가운데 있는 두 번째 항이죠. 얘가 3의 배수냐 3의 배수가 아니냐에 따라서 이 두 가지 기준으로 쪼개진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보니까 n 플러스 2번째 항은 어떻게 생기냐? 전항이 3의 배수면 3으로 나눠라. 그리고 3의 배수가 아니다. 전항이 3의 배수가 아니면 그 전항이랑 전전항을 더해라 라고 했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바로 문제풀로 들어가셔도 되는데요. 좀 더 깊숙하게 이해하고 들어가시는 게 훨씬 좋거든요. 이걸 어디까지 파악하시면 더 수월하냐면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자, 전항이 3의 배수면 3으로 나눠라 라는 얘기는요. 3으로 나눌 수 있으면 무조건 나눠라, 이렇게 파악할 수 있겠죠. 그리고 3으로 나누면 모든 항이 자연수였기 때문에 3으로 나누면 그 값은 당연히 이렇게 쭉 떨어졌을 겁니다. 그리고 3의 배수가 아니라고 하면요. 이 두 항을 더하라 그랬잖아요. 전항, 전전항. 그럼 그 전항보다 전전항까지 더했으니까 무조건 그 값은 커졌겠죠. 그래서 생각했을 때 위에 거는 3의 배수가 아니면 결국 더 커진다. 그리고 걔가 3의 배수면 3으로 나누면서 작아지겠구나. 이런 생각까지 하면 훨씬 좋습니다. 물론 이 생각을 하지 않고 접근해도 문제를 풀다 보면 충분히 풀 수는 있는데요. 항상 이런 가지치기 유형에서는 그 식만 볼 게 아니라 그 식의 의미까지 파악할 수 있으면 훨씬 더 좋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는 이제 A9를 구해줘야 되잖아요. 이걸 좀 더 넓은 화면으로 와서 우리가 조건 가에서 A7이 40이라는 걸 알아냈잖아요. 이걸 이용해서 A8 그리고 A9까지 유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관계식 다시 한번 보면 이걸 그냥 간단히 말씀드려 볼게요. 전항이 3의 배수다. 그럼 3으로 나눈 항이 다음 항이다. 그러니까 3으로 나눌 수 있으면 나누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전항이 3의 배수가 아니다. 그럼 일단 그 전전항까지 더해라. 이 작업을 언제까지? 3의 배수가 될 때까지. 3의 배수가 될 때까지 쭉쭉쭉쭉 더하다가 얘가 3의 배수가 되면 그걸 3으로 나누면서 떨어뜨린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다시 전항이랑 계속 더하고 더하고 3의 배수가 되면 다시 3으로 나누면서 떨어뜨리고. 자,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A7 같은 경우는 40, 3의 배수가 아니죠. 그럼 여기에 A6이 있었을 텐데 얘가 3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A8은 당연히 얘네 둘을 더한 값이 될 겁니다. 그래서 40 더하기 A6이 됐을 거예요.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A8에서 A9로 넘어갈 때는 어떻습니까? 얘가 3의 배수인지 3의 배수가 아닌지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덟 번째 항이 3의 배수냐 3의 배수가 아니냐에 따라서 만약에 3의 배수였다면 어떻게 해라? 얘를 3으로 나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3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죠. 이 전항을 3분의 1배. 그런데 만약에 얘가 3의 배수가 아니었다면 그럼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전항이랑 전전항을 더해라. 그럼 얘네 둘을 더해주면 결국 80 플러스 A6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A9가 될 수 있는 후보는 얘 아니면 얘예요. 이 두 가지 케이스에서 최대값이 될 수 있는 경우 그리고 최소값이 될 수 있는 경우, 그걸 찾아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제가 아까 뭐까지 알아두면 좋다고 말씀드렸냐면 이 두 가지 케이스가 커지는 건지 작아지는 건지. 자, 3의 배수라는 건 전항의 3분의 1배 한 거니까 이건 결국 작아졌겠죠. 그리고 3의 배수가 아니면 커졌을 겁니다. 왜냐면 전항에다가 40까지 더해버렸으니까. 그렇죠? 그러면 아마도 최대값은 여기서 생기지 않을까. 이게 너무나도 당연한 생각인 거죠. 그럼 여기서 역으로 추적하는 거예요. 얘가 최대값이 될 거라면 우리는 이 A6의 최대값을 구해주면 되겠구나. 얘가 지금 최대가 되기 위한 방법을 찾아보자. 이렇게 접근을 하는 거죠. 그럼 다시 이 A6이 A7로 넘어갈 때도 두 가지 기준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3의 배수였을 수도 있고 아니면 3의 배수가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A6의 최대값을 구해줘야 되는 건데 3의 배수였다면 이건 어때요? 이건 작아진 거예요. 그리고 3의 배수가 아니었다는 건 전항보다 커져서 40이 된 겁니다. 자, 그럼 작아져서 40이 되는 게 A6이 크겠어요? 커져서 40이 되는 게 A6이 크겠어요? 당연히 작아져서, 그러니까 3분의 1배를 했더니 40이더라. 이게 A6이 제일 클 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120이었단 얘기죠. 오히려 3배에서 왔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A6이 될 수 있는 최대값이겠구나. 그래서 여기다가 그대로 대입을 해주면 120이 돼서 얘네들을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200이 되겠죠? 이게 지금 최대값의 후보인데요, 아직까지는. 근데 사실 정확히 최대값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 얘 아니면 얘기 때문에 얘가 최대값이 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 A6의 최대값을 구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A6이 최대값이 될 수 있는 경우는 이 경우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물론 40보다 더 작은 수에서 출발해서 올 수도 있는데 그 경우에 A6이 될 수 있는 최대값을 아무리 여기 집어넣어서 더해봤자 200이 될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얘가 얘보다 어차피 큰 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최대값은 구해놓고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최소값을 구해주면 되겠죠. 최소값은 분명히 여기서 생길 거다. 이 값을 기왕이면 3분의 1배를 해버려야 이 값이 더 더 작아지겠죠. 그럼 한번 생각해보세요. 전항이 3의 배수여야 3분의 1배를 해서 얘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상황에서 이 A6이 작으면 작을수록 이 값 전체, 그러니까 A9가 최소값이 되겠죠. 그러면 전항이 3의 배수가 될 수 있는 A6의 가장 작은 값을 구해주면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럼 여기 40에다가 몇을 더해야 가장 작은 3의 배수가 됩니까? 여기다 2를 더하면 어때요? 42가 되면서 3의 배수가 되겠죠. 그럼 A6이 2일 때가 최소값이길 희망할 수 있는데, 그러면 42를 3으로 나눈 14가 A9의 최소값이 될 수 있을 텐데, 중요한 건 이게 2가 되는지를 마지막으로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2라면 얘는 어때요? 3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전전항이랑 전항을 더해서 40이 됐겠죠. 그럼 그 전항이 38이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문제는 38에서 2로 올 수 있냐는 거죠. 여기가 다섯 번째 항이 되겠죠. 38에서 2로 작아지려면 얘가 뭐여야 된다? 얘가 3의 배수여야지 3으로 나누면서 얘가 돼야 되는데 3의 배수도 아니고 3으로 나눠도 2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경우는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럼 A6이 될 수 있는 다른 값, 그 다음 5가 더해지면은 45, 40이랑 5를 더하면 그 다음 작은 3의 배수가 되겠죠. 그럼 얘도 되는지 봤더니 여기가 5려면 몇이어야 돼요? 얘는 35여야지 얘네들을 더해서 40이 됐을 거 아니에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더 작아진 건데 3분의 1배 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얘도 3의 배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3분의 1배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5도 탈락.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갈 건데 A6이 될 수 있는 건 3씩 커질 거 아니에요. 2, 5, 3, 8, 11, 14 이렇게 커지게 될 텐데 얘네들 중에 이 조건을 만족하는 가장 빠른 숫자가 뭐냐는 거죠. 그럼 이 숫자로 이렇게 쭉 가다가 이렇게 쭉 내려오는데 일단 이렇게 작아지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얘도 3의 배수가 아니고 얘도 3의 배수가 아닌 상황에서 얘보다는 얘가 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얘가 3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전전항이랑 전항을 더해서 얘가 됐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얘는 3씩 커지고 얘는 3씩 작아지면서 가장 먼저 만나는 지점이 언제일 거냐? 여기가 23이고 그러니까 A6이 23, 그리고 더해서 40이 되면 여기가 17이 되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렇다는 얘기는 얘도 그 전항이 몇이었단 얘기예요? 6이었단 얘기예요. 뭐가? A4가 네 번째 항이. 그래야 얘네 둘을 더해서 23이 됐을 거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또 뭐야? 얘는 3의 배수예요. 그리고 얘는 지금 30 커지고 얘는 30 작아지기 때문에 얘도 30 커지는 3의 배수가 될 거다. 어쩔 수 없습니다. 다음 거 볼까요? 23도 탈락했기 때문에 이 다음 거 보시면 26이었겠죠. 그러면 얘랑 얘 더해서 40이 되려면 이 전항은 14가 됐을 겁니다. 그럼 또 어때요? 얘도 3의 배수가 여전히 아니기 때문에 이 둘을 더해서 26이 되려면 얘는 12가 되겠죠. 아, 지금 제가 아까 잘못 말씀드렸는데 얘는 이제 6씩 커지네요. 6씩. 왜냐면 얘가 30 커지고 얘가 30 작아지기 때문에 그 3을 두 번 더해서 6씩 커지게 될 겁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는 3의 배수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3k라고 둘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럼 3의 배수니까 몇으로 가야 된다? 3으로 나눠서 k가 돼야 된다. 근데 여기 있는 A5는 다 어땠습니까? 3의 배수들이 아니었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 둘을 더해줘서 다음항이 생긴다. A6은 몇이 돼요? 4k가 되는 겁니다. 근데 얘도 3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얘가 얘랑 더해져서 5k가 됐겠죠. 이게 일곱 번째 항이 됐을 텐데 근데 이 5k가 여기 있는 40이랑 같아야 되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k는 몇이 돼요?
K는 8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K가 8일 때 최소값을 가질 것이다. 뭐가? A6이. 자, 여기 대입을 해주면 4K가 A6의 최소값이잖아요. 그래서 32가 되는 겁니다. 이게 최소값. 자, 근데 우린 결국 A9에 지금 이 경우에 A6, 이 여섯 번째 항의 최소값을 구하고 싶었던 거잖아요. 그게 32였기 때문에 여기 있는 40이랑 더해서 3으로 나눠주면요, 그 값이 24가 되거든요. 그게 A9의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값은 200, 최소값은 24가 되고요. 문제에서는 얘네 둘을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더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200이랑 24를 더한 224가 정답이 되겠죠?